삼촌 학교 다녔습니다.
어, 그래.
어, 삼촌 배고파. 빨리 밥 줘.
알았어, 임마. 손이나 씻고 와. 야, 형인가 보다. 문 좀 열어줘라.
아빠야? 어, 누구세요?
저 실례합니다.
아, 예.
저 요 위층 오백칠 호 사는 사람들인데요.
아, 예.
갑자기 손님이 와서 그런데 죄송하지만 은수저 좀 빌릴 수 있을까요?
네? 은수저요?
네, 부탁드립니다. 저 은수저 좀 빌려주세요.
아, 저기 쓰던 거밖에 없는데.
아이, 괜찮습니다. 좀 빌려주세요. 네.
아니, 그래도 남이 쓰던 수저를.
아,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금방 쓰고 갖다 드리겠습니다.
좀 빌려주세요. 네?
그래서 너 내 은수저 빌려줬단 말이야?
아주 사정을 하길래.
야, 웃기는 사람들이네. 그렇다 무슨 수저를 빌려가냐?
그러게 말이야.
잘 먹었다 오지마.
어디가? 오늘 설거지 할 차례잖아.
뭐? 너 지금 뭐라 그랬어?
됐어, 빨리 설거지래.
야, 너 지금 그걸 마이라고 하냐? 어? 네가 뭘 잘했다고 나보고 지금 설거지하라고 그래?
뭐야 또?
뭐야 또? 야, 너 내가 그 은수를 얼마나 애지중지하는 은수인지 알아? 근데 그런 은수를 빌려놓고 뭐야 또? 너 그 은수자가 어떤 은수인지 알고나 있어?
어떤 은수저인데?
필요 없어 임마. 네가 평소에 나 얼마나 개떡같이 생각했으면 내가 애지중지하는 은수를 그렇게 나한테 막 빌려줬겠어. 너 임마 그 은수자가 어떤 은수자인지를 알고 있어? 우, 우리 엄마가 에이씨.
<laughs> 아이씨, 아이씨.
엄마!
야, 이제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는구만. 야, 인간아! 의사 때려치고 탤런트로 나서라, 탤런트로. 아, 어, 누구세요?
자, 안녕하세요.
예.
저, 저 죄송한데 저 집에 쌀 좀 있으면 쌀 좀 빌려주시겠습니까?
예?
집에 쌀이 떨어져서 그래요.
아니, 저기 그러시면 나가셔가지고 사오시면 되잖아요.
부탁합니다. 제발 좀 빌려주세요.
아니, 저기.
집에 쌀이 떨어져서 그래요. 좀 빌려주십시오, 네.
빌려주세요. 제발.
제발.
아, 저 이 정도면 됐습니까?
저 한 바가지만 더.
됐죠?
저 이왕이면 콩도 좀.
콩도요?
네, 부탁드립니다. 콩도 좀 빌려주세요.
됐죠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 근데 은수저는
네, 다음에 갖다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삼촌 아이스크림 샀어.
어.
괜찮아, 스푼 가져와라. 빨리 먹자. <laughs>
형, 위층 사람들 또 왔었어.
그래? 내 은수저 가져왔냐?
아니.
왜 안 가져와?
아빠.
아니 나중에 갖다 준대. 근데 이번엔 뭐 쌀을 좀 빌려달라네.
어.
참나.
뭐 쌀?
어, 쌀이랑 콩이랑.
아, 그래서 빌려줬어?
야, 싹싹 비는데 그럼 어떻게 안 빌려줄 수가 있어야지.
야, 참 웃기는 사람들이네. 아니, 쌀이 떨어지면 나가서 사다 먹으면 되지 뭘 빌려가냐?
사정이 어려운가 봐.
야, 임마, 뭐 사정이 어렵게 뭐가 어려워. 사정이 어려운 사람이 이 아파트에 어떻게 사냐? 이 자식 하여튼 멍청해가지고. 다음부터 절대 빌려주지 마, 알았어?
알았어.
너 아이스크림도 먹지 마.
여철아, 문 열어줘라.
누구세요? 어, 삼촌.
응?
안녕하세요.
아, 예. 은수저 가져오셨어요?
예, 그건 나중에 갖다 드리겠습니다. 저 그보다 저 정말 죄송한데요.
예.
이 헬스 자전거 좀 빌릴 수 있을까요?
예?
운동을 하고 싶은데 집에 헬스 기구가 없거든요.
아, 그러면 나가셔가지고 조기 가면 되잖아요.
좀 빌려주세요.
아, 아니 이거.
부탁드립니다. 좀 빌려주십시오.
아, 이러지 마세요. 아,
제발 빌려주세요. 네?
운동 좀 하려고 그래요. 좀 빌려주십시오.
아 이런 것까지 빌려달라면 어떡합니까?
제발 부탁드립니다.
제발요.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뭐? 아니, 그래서 너 자전거까지 빌렸단 말이야?
아, 그럼 어떡해. 막 무릎까지 꿇고 막 싹싹 비는데. 아,
아니, 진짜 웃기는 부분에. 아니, 내 은수저에 쌀에 이제 헬스 자전거까지 빌려가? 아이고, 이 약해 빠져가지고 못난 놈아. 아이고.
그 아저씨랑 그 아줌마랑 되게 불쌍하게 빌려주세요, 빌려주세요 막 그랬어.
그래? 야, 근데 내 은수저는 왜 안 갖고 온대?
나중에 갖다 준대.
아니, 나중에 나중에 그러면서 언제 갖고 온다는 거야 도대체? 아이, 나 참. 야, 안 되겠다. 야, 어, 몇 호야?
오백칠 호.
야, 안 되겠어. 내가 가서 받아와야지 진짜. 누구세요? 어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 그래?
아, 또 웬일이세요?
저 죄송한데요. 집에 텔레비전이 고장나서 그러는데 저 텔레비전 좀 빌릴 수 있을까요?
예?
제가 꼭 볼 드라마가 있거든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
아, 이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제발 좀 빌려주세요.
아 저기 저 그러면요 그냥 여, 여, 여기서 보, 보시든가요.
제발 좀 빌려주세요. 네, 부탁드립니다.
아 이거 왜, 왜 이러세요?
좀 부탁드립니다. 좀 빌려주세요.
아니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?
제발 텔레비전 좀 빌려주세요. 네? 제가 이렇게 빕니다.
아유 저 우, 울지 울지 마세요.
제발.
부탁드립니다. 텔레비전 좀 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예, 예.
감사합니다. 예, 정말 감사합니다.
예. 아유 저기 예. 아유.
뭐? 나보고 약해 빠졌다며?
야 그럼 막 우는데 어떡하냐?
손 빼고 뛰어 임마.
아 추우니까 그렇지.
야 춥긴 뭐가 추워. 너 맨날 운동하니까 살도 안 찌고 키도 안 크는 거야 임마.
아, 이사 가나 보다.
빨리 뛰어 임마. 아유. 뛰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에, 이사를 하려면은 좀 깨끗이 하고 갈 것이지. 엉망을 만들어 놓고 가버려야.
아니 우리 동에서 누구 이사 갔어요?
아, 오백칠 호 이사 안 갔어.
아 예.
두 식구 살면서 뭔 놈의 삶이 그렇게 많대야 그래?
아, 아저씨 몇 호요?
아, 오백칠 호라고 아니었어.
오백칠 호요? 형! 형!
아니 뭐 그런 인간들이 다 있어.
빌려가지고 많이 빌려갔나 봐.
그 사기꾼들 아니야 그거.
자, 자, 조용히 하세요, 조용히. 아, 지금부터 피해 상황을 조사할 테니까 그 빌려준 것들 있으면 다 말씀해 주세요.
예.
아, 먼저 아주머니 몇 호시죠?
사백팔 호인데요. 우리 아들 컴퓨터하고요. 전기 밥솥 빌려줬어요. 밥솥은 그렇다 쳐도 컴퓨터는 좀 꼭 찾아주세요.
자, 다음 아저씨는요? 몇 호세요?
예, 육백팔 호고요. 전 오디오하고 식기 세척기 빌려줬어요. 얼마 쓰지도 않은 건데 그 날강도 같은 놈들 꼭 좀 잡아주세요.
아니, 그런 걸 의심도 안 하고 빌려주셨단 말입니까?
하도 사정을 하길래.
아저씨는요?
예, 저 삼백팔 호고요. 은수저랑 쌀이랑 콩이랑요.
쌀이요?
예, 그리고 저 헬스 자전거하고 텔레비전도요.
아니, 텔레비전도 다 빌려주셨어요?
예.
자, 다음 분.
예, 우리는 차 키를 빌려줬어요. 어떻게 좀 찾아주세요. 네?